안녕하세요. 네, 집하는 형입니다. 자, 오늘은 부천 아테라 자이 홍보관에 와 있습니다. 자, 모델하우스 와 있고요. 지금 청약 당시 했을 때는 십사 대 일이었던 현장이 지금은 일반 분양이 지금 사십 세대 정도 남아 있다고 해서 지금 급하게 차량으로 나와 있고요. 자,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이십 층 건물로 올라가고요. 두 개 동입니다. 그리고 이백 세대예요. 둘둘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타입은 오십 타입과 오십구 타입이 있습니다. 오십 타입은 분양가는 오억대로 형성되어 있고요. 자, 오십구 타입은 육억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입주는 이십칠 년도 일월이고요. 계약금은 오 퍼센트만 있으시면 된다고 합니다. 그럼 자, 다시 한번 이쪽 가셔서 설명을 좀 더 보충해 드릴게요. 자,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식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교통환경 또한 우수합니다. 일 호선, 칠 호선 경인로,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를 통한 여의도, 지벨리 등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 빠른 접근이 가능합니다. 주변의 푸른 수목원과 항동 저수지, 천왕산, 계안체육공원, 부천시 남부 수자원생태공원 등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부천 아테라자이는 인프라 또한 우수한데요. 홈플러스, 씨지브이, 역공 남부시장, 스타필드시티, 부천 성모병원 등 완벽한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. 자녀 있으신 분들은 초품아 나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. 단지 앞 양지초등학교, 부천 동중, 항동 푸른도서관, 항동지구, 학원가 등 도보권으로 가능한 안심 교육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 큰 메리트로 다가가겠습니다. 편리하고 안전한 프리미엄 라이프, 서울을 눈앞에 학교를 한 걸음에 만나는 이상적인 주거를 누리는 부천 아테라 자이, 지금부터 만나보시죠. 부천 아테라자이고요. 아쉽게도 저는 오십구 타입을 좀 촬영하려고 했는데요. 금원하우스 오니까 오십 타입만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오십구 타입은 아직 소량 좀 남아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오십에이 타입, 어떤 타입이라고요? 대형 투룸을 지금 소개드릴까 합니다. 자, 안쪽 들어오시게 되면은 키 큰 작은 총 세 칸 잘 들어가는 모습 확인되실 것 같고요. 안쪽 들어오시죠. 자, 슬라이딩 삼 인동 중문입니다. 자, 일단은 대형 투룸이다 보니까 사 인 가족은 힘듭니다. 이 인 신혼부부 정도가 또 적당으로 예상이 될 것 같고요. 이 인에서 어린 자녀 있는 분들, 왜냐고요? 초등학교가 도보 일 분이면 갑니다. 일 분, 이 분에 초등학교 무려 두 개나 있고요. 중학교까지도 다 형성되어 있습니다. 학세권이 너무나 굉장히 우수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티비 아트월자도 고급스럽게 잘 해놨습니다. 기본 마감재는 디젤 판넬로 해놨고요. 유상 옵션은 세라믹 패널로 해놨습니다. 반대편에 보시게 되면은 소파 자리는 사 인 식탁 무난하게 나오는 거 확인되실 것 같고요. 바닥은 전체적으로 다 강마루로 간단하게 잘 해놨습니다. 우문형 천장을 추구하다 보니까 높은 층을 또 자랑하고 있죠. 자, 여기는 주방이 이쁩니다. 자, 반대편 한번 비춰주시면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집 보실 때 여성분들은 일 순위가 키친, 주방이라고 합니다. 남자분들은 어디를 먼저 보죠?
주차장과 거실 보죠. 조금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조리대로 좀 과감하게 좀 쓰-, 넓게 넓게 쓰시고요. 식탁 자리는 사각으로 사 인 식탁 해도 무난하게 삼, 사 인 정도 나올 거로 예상이 됩니다. 냉장고 자리는 삼 단 냉장고 확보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환기창이 일단 대형으로 되어 있어요. 어떤 데 가게 되면 이것도 반만한 데도 있습니다. 일단 크게 케이씨씨 들어가 있고요. 전 여기가 좀 굉장히 좋았어요. 미니 작은 정말 미니 홈파처럼 좀 보이잖아요. 이쁘게 커피 머신이라든지 와인 같은 거 이쁘게 좀 두시면 괜찮을 것 같고, 상부장 일단 고급스럽습니다. 뭔가 쫙 하고 올라가는 게 좀 고급스럽게 올라왔습니다. 예, 이런 부분이 좀 디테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죠. 네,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에요. 세탁기 건조기를 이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환기창까지 크게 잘 들어있는 모습이네요. 자, 이제 첫 번째 안방 일 번 방 갑니다. 네, 첫 번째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크네요. 어우, 패밀리 침대가 들어가도 상당히 클 것 같아요. 자, 이쪽 벽 보시면, 자, 꾸며놓는 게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. 이쪽을 좀 파우더로 좀 꾸며놨네요. 하지만 이렇게 쓰신 분들 거의 없다고 보십니다. 붙박이장은 이렇게 짜시고요. 침대를 이쪽에 두시면 좀 더 넓게 쓰지 않을까 싶고요. 안쪽 드레스룸은 굉장히 잘 뺐습니다. 자, 볼까요? 이렇게 십일자로 시스템장 고급스러운 거 넣게 되면은 충분히 또 붙박이 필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환기장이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유상 옵션이지만 위에 천장에 공기순환기까지 잘 넣어드렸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 가시기 전에 팬트리 한번 보고 가시죠. 네, 팬트리 룸입니다. 주방 옆에 있습니다. 이렇게 시스템장 짜시게 되면은 식자재 같은 거라든지 부피감 있는 짐들, 청소기, 유모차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번 방이고요. 신혼부부 있는 분들은 어린 자녀가 없다면 이쪽 방을 넓게 드레스룸, 또는 어린 자녀 있는 방은 당연히 어린 자녀 있는 방을 쓰셔도 되겠죠. 싱글 침대, 책상 공간 확보되어 있는 거 영상 확인되실 거고요. 유상 옵션이지만 에어컨도 이쪽에 자리가 위치될 겁니다. 자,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. 자, 이쪽에 아래쪽에 기본 옵션으로 청소건부터 해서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까지 잘 넣어드렸고요. 안쪽에는 실외기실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 욕조 시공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영상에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. 수건장부터 해서 선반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, 자, 거실 욕실이었습니다. 자, 어떻게 오늘의 현장 부천 아테라 자이 잘 보셨을까요? 오십 타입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대형 투룸이고요. 모델하우스에는 오십구 타입은 없지만 아직 오십구 타입 소량 남아 있습니다. 쓰리룸 소량 남아 있고요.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부천 아테라 자이 분양가는요, 오십 타입 오억대부터 오십구는 육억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총 사십 세대, 이백 세대 중에 사십 세대 아직 남아 있으니까요. 실제 여기 부천 상동입니다. 견본주택 한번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